다 울베로 도망가가지고 형님. 화이팅 화이팅.
아씨, 한 판 이겨야 되는데 바로 다 도망가 버리네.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TTT 하는데?
눈치를 좀 채서 그런가. 와, 미사일 뜬다고. 기둥 연막 하나.
기둥이 없어. 패스 하나도 없어요. 꼬나 있나봐. 패스 왔다. 중통.
큰 잡배 핑 2개. 저 찌를게요 그냥.
하긴 자, 큰살 바로. 큰살!
뒤에 있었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어디야?
적배 하나 더. 오케이. 울베 하나.
뭐야?
아, 아닌데? 클라 조심, 클라 조심.
내 앞에. 내 앞에. 도망가서. 없는 척 하면서. 총알 안 맞아. 뭐야, 이거.
클라 돈다. 자, 해체 뭐니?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반샷. 하나, 둘, 셋. 이겼다, 씨.
나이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글쎄요, 요새 캐릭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스쿠에서 계정 많이 사고 팔던데.
나 아직도 아이디 사고 파는 사람 있구나.
예, 요새 그 뭐 레드 총기도 살려하고 막 하던데요.
기둥 하나.
핑 하나 더. 아, 핑.
아, 로미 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형님. 패스빙 온다.
큰 하나나. 이거 그냥 돌릴게요 그냥.
단층 하나 짤. 2층. 삥.
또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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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핑. 큰일 났다 이거. 저 템 없는데?
저 안 먹었어요.
2층 있어 일단.
2층 잡아드림.
이거.
2층 제가 잡아드림. 삥 뭐야?
아, 또핑. 아, 모카만 형님. 2층 짤, 2층 짤.
큰 기둥. 어우씨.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해체래, 해체래, 해체래.
어?
오, 다행이다.
오, 큰일 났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는 레드타이거 총기 보자. 한 10년 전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 거의 안 쓰는데.
그거 뭐지? 요새 진짜 부르는 게 값일걸요 진짜.
쓸모가 없어. 하나 반. 저는 그 총기 있어도 안 써서 우물 나왔어요.
너 이번에 저기 뭐야 1회 때 받았는데 안 쓰게 되더라고요. M4 받았는데. 그러니까 금엠포 같은 게 좀.
저는 아야. 어우.
어? 맷돌이랑 2층 하나? 맷돌하고 2층.
형들 2층에 저기 있어. 고레이. 어? 피했어?
머리 숙이고 있다. 올라가면 머리 숙이고 있었어요, 방금. 왼쪽, 왼쪽, 왼쪽 위에. 뭐, 박스 둘. 박스랑 맷돌 하나. 박스 전진. 맷돌도 전진. 나이스. 기둥울이구나. 2층, 2층. 2층 있었어요, 2층. 기둥 하나 더.
큰.
기둥.
우물 또 있는데?
뭐야. 나온다. 오늘 나와요. 나이스. 하나 더. 와, 까비.
뭐야, 우물 뭐야?
와, 3명이었어, 그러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한 명은 안 나와서 몰랐어요.
그러게요.
와, 박스 그냥 계속 숨어 있었나 보네. 요번에 살짝 후빙 가볼게요, 후빙.
네, 제가 길빙 까야겠다. 그냥 안 쏘고.
네.
못 나오게 해놔야겠다. 대각빙 없는데? 아, 연막 꿀짤이다. 이제 각박빙 나왔다.
얘네 갑박빙, 예, 오케이, 오케이. 기둥 연막 하나. 기둥 위에 빙 하나, 빙 두 개.
하나 나왔다. 뭐 이름 떴는데 방금? 나온 거 조심. 아, 빙.
기둥박 조심. 중이층 타겠는데?
하나.
그럼 박스. 박스 하나.
큰한 하.
맷돌 하나 있어요.
네, 큰한 하나 더. 어이씨.
빙 뭐야?
아, 이 빙을
우물짤, 우물깔짤.
누구 거 자꾸 먹는 거야? 단층 하나.
큰 적배 하나. 큰 적배 하나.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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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큰 적배 하나랑
클라 하나. 갑박. 갑박, 갑박.
큰 설? 큰 설, 큰 설.
단층. 아, 중이층. 우리 짝설주. 아니네, 아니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2층 조심.
빙 온다.
아, nice.
어! <laughs>
<laughs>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Nice, nice.
네, 지금 휘동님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와, 그래, 오래 살았네.
찐이님이 누구였더라? 어디서 아이디 봤는데 누구라 그랬더라? 저기 찐이님이 누구라 그랬지?
기둥 현방 한 개. 꿀짤이.
찐이님이 스바스님인가?
기둥 한 개 더.
스바스님?
아, 찐이님이요?
네.
어쩐지 어제, 우물 하나.
삥.
2층 짤, 2층 짤.
찐이님 스바스 형이에요?
깜빡 짤.
삥 뭐야?
아이디 새로 키시나?
기둥에 있었어요, 방금.
짝짝배 하나, 짝짝배. 짝 온다. 삥 까고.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제 저기,
아, 찾았다. 내 사랑. <laughs>
저 몰랐는데, 오케이. <laughs> 어제 계속 같은 팀으로 하셨는데.
네. 그 누구라 그랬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가지고, 와.
아, 스페링 유저네.
네, 스바스 형.
2층 삥 두 개?
스바스 형님이었어. 패핑.
오, 뭐야. 제발.
패핑 오지고.
살았다, 일단.
우물에 하나 있어요, 우물에.
아, 죽었어. 맷돌 있었어요.
오반데? 커널배도 왔는데? 형들 도망칠.
와, 클라울베 셋. 큰울배 둘. 저 지하 하나 가요. 지하 가는 거 뭐니? 지하 하나? 지하로 하나?
작게 하나 왔다.
일단 지하로 하나, 지하로 중으로 둘.
오! 우와, 뭐야?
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도부장님.
AK.
부장 지하.
패스를 한번 봐야겠네. 끝나가도 도움이 안 되네.
이번에 너무 패핑으로 가야지. 아까 그 형님들이 안 나갔으면 딱 됐는데, 아.
그러니까요. 아, 그 형님들 좀 재밌었는데. 패스. 패스 반샷. 아토른가?
어때요? 기둥에 삥 하나, 삥 두 개? 얘는 훅 나온다.
뻐로. 뻐로 얘가 반인갑다. 반짤? 짤. 중울배 소리. 오, 중울배 둘, 중울배 둘. 중울배 둘, 중울배 둘. 형, 그거 아니야, 상추 형.
네.
그거 하면 죽어, 상추 형.
큰데 일단 둘. 누가 쫓아오는데? 뭐 지하. 중울배.
뭐야, 2층. 아, 2층, 2층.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중중. 2층이다.
둘 다 왔었는데 하나만 빠졌네.
다듀? 이건 질 수가 없다. 포지가. 오.
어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자.
한 개.
뭐야, 핑 뭐야? 방금 렉 뭐지?
핑 하나, 핑 두 개.
기둥 클라스나
울 뺐다.
하나 온다. 료마 포경 고레이 각박 하나.
짤. 클라 발 둘 다요, 둘. 우물 있다. 아, 갑박, 갑박, 갑박.
아, 빠졌다. 나 삥 먹었어요. 큰 오겠다.
네.
경고,
짝설은 뭐지?
어, 뭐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재훈이 감사해요.
클라스나
큰 잡 뺐으나? 잡
둘 이상인 것 같아. 아, 중삥 나온다. 아, 이거 참 골치 아파졌네.
반짤.
저 오빡 있다. 설대 오빡. 설대 오빡 하나. 설대 오빡 하나.
잡으러 가자.
설대 오빡 하나.
와, 짜고배 하나 더. 짜고배 안 도사. 라스트 오빠인디.
아, 반샷!
예.
씨!
<laughs> 저기. 와, 오빠가 안 나오시네.
아, 한 번을 점프 한 번 하고 한 번을 안 하네. 물베이칭 타야겠다. 짝도 같이 봐주면서.
내가.
중적배 하나. 짝빙 나온다. 짝빙 나온다.
그래요?
근데 안 나왔어요, 짝.
이층 양념. 큰, 큰.
큰 들어왔는데?
각박 하나? 하나 더.
드럼통 뒤. 야, 드럼 뒤, 드럼 뒤.
반 뜨면 보내야 돼요.
반샷. 하나 더 있다.
멀티! 아, 나이스. 짜굴배 하나?
어디지?
울배 하나? 일단 울배.
짜골배 하나, 하나는 어디야?
울배 짤?
2층인가?
2층 없어요. 짝 쪽일 것 같은데, 중 아니면?
호이? 중차, 씨, 중.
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 SF clan user라는 게 스푼데, 그 스포 전용 클랜 있어요, 전용 클랜. 게시판 같은 거.
큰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삥은 왔네.
오물핑 갑니다.
없어요, 일단 우물. 라인 소리. 아, 2층, 2층, 2층.
클빙? 우물 삥 온다.
어?
우물 안 와요, 근데. 보고 있어요.
네. 2층 아닌가?
짝 개우반데, 이거. 짝. 클라스 하나 있다, 오른쪽에.
클럽
스나 짝.
없어요.
클라 하나 더 있었어요. 방금 빠졌어.
네. 제가 라인 찍고 있을게요. 이거 뒤에.
찐이님 중조심. 스바스 형 중조심.
아, 갑박 하나, 피박, 클라로. 완샷나, 일단. 한 6, 70피? M9 6, 70.
아,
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경고.
신경 쓸 때가 너무 많네.
아, 각 잡고 있을 거랬네.
내가 도망가는 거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어.
어? 클라 한, 클라 많다, 이번에. 많아요? 클라 많아요?
단층에 폭 2개.
우물 빙 하나, 빙 두 개.
어우, 삥.
큰한 빙.
아, 타이밍 보소.
이 사람 들어오겠는데?
안 들어왔어. 오늘 박스에 폭 하나. 2층 샀다.
맷돌폭 하나.
큰둘. 각박 둘. 단층 하나. 개피. 쟤 누구냐? 개피 죽었고. 우물 하나랑 2층 하나.
갑박 돌개거든요? 클라네?
짤짤짤.
나이스. 제가 2층.
2층 탄 거 어디 갔지?
아, 잠깐. 나갔다 하려고, 형님.
작게 짤. 이거 짜굴배 쪽 하나 있었던 거 아닌가?
아까 자굴비였어요, 자굴비.
뭐 올라오던데.
와, 어시, 어시, 어시. 어? 반이하면 필, 필, 필. 필.
오, 오호, 스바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스바스바스바스. <laughs>
아, 그걸 저 2턴이네. 아, 죄송. 패스, 형님. 필핑 두 개.
뭐 금방 편하게 하면 되죠.
계속 생각 없이 해가지고. 클 없다. 자꾸 쉰다.
확인. 삥 뭐야 이거?
자, 설은 없어요, 일단. 폭포 한 개 더.
네, 설 없어요. 짝 하나. 짝 하나 개피.
큰 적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자, 클라버.
씨. 짝 일단 보인 거 셋.
클라, 자.
아, 둘 개피인데?
오케이, 작대로 가시오.
저 짝차 파란색 옷 개피.
다음은 저 울베로.
개피 하나 잡았고. 장교 코트도 하나 개피.
저 다 왔다. 하나 더, 하나 더.
내 앞에 하나 더. 아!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미인계. <laughs>
와, 얼마만에 승리지? 아까 전판 그 사람.